24년 최신 유행 슬림핏 여름 원피스 Top3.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TOYOUTH 여성용 자수 원피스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원피스는 브이넥 디자인으로 여성스러우면서도 슬리밍 효과가 있는데요. 2024년 여름 신상 제품이라서 최신 트렌드를 따라가는 느낌이에요. 소재는 순면으로 피부에 부드럽게 닿아 편안하고 자수 디테일이 고급스러워요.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자수의 퀄리티가 매우 좋다는 평가가 많아요. 사이즈 선택 시 판매자의 크기표를 참고하면 딱 맞는 사이즈를 골라주셔야 해요. 이렇게 멋진 원피스로 여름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여름이 다가오면서 쿨한 룩을 완성할 수 있는 TOYOUTH 여성용 원피스가 소개되었어요. 이 제품은 폴로 칼라와 슬림한 허리 라인이 돋보이는 디자인으로 발목까지 오는 미디롱 기장으로 스타일리시한 룩을 연출할 수 있답니다. 타트 직조 공예로 제작되어 퀄리티 높은 소재를 사용했고 풀오버 형식의 클로저로 간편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 A 프로필 유형에 맞게 레귤러한 핏으로 여성들의 다양한 체형에 잘 어울리며 코튼 블렌드 소재로 편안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어요. 이 여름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는 TOYOUTH 여성용 원피스로 멋진 모습을 완성해보세요. 여름이 다가오면서 쿨한 룩을 완성할 수 있는 TOYOUTH 여성용 플리츠 스커트 패치워크 원피스를 소개할게요. 이 제품은 겨울 2022년에 출시된 제품으로 풀오버 형식의 클로저를 사용하고 있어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해줘요. A 프로필 유형에 맞춰 디자인된 이 제품은 코튼 블렌드 소재로 제작되어 퀄리티를 높였답니다. 레귤러 타입으로 제작된 이 제품은 중년층을 위한 디자인으로 여성들의 다양한 체형에 잘 어울릴 거예요. 이 TOYOUTH 여성용 플리츠 스커트 패치워크 원피스로 세련된 여름 룩을 완성해보세요.